이 아이의 이름은 그린볼이라는 아이입니다. 분양받고 2년 정도 지난 아이인데요. 자구들이 하나둘 생기기 시작하더니 어느새 목도리를 두른 것처럼 모주를 뺑 둘러 자구들이 자라나 있습니다. 외두로 자란 모습도 예쁘고 자구를 달아서 풍성해진 모습도 예쁘네요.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모주와 자구 사이 경계 부분의 잎들이 누렇게 시들면서 말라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시들은 잎을 제거해주면서 군생으로 길러도 괜찮은데요. 이때부터는 관심을 가지고 잘 관리하지 않으면 통풍이 잘 되지 않아서 낭패를 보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물이 고여서 무르거나 뿌리파리가 생기면 한순간에 주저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자구들을 분리해 줄 거예요. 화분 옆을 꾹꾹 눌러주어서 화분과 뿌리가 쉽게 분리될 수 있도록 합니다. 자구들이 무척 건강하고 뿌리까지 길게 자라나 모주로부터 자구를 분리하는데 쉽지가 않네요. 하나만 잘 분리해내면 그때부터는 쉽게 자구를 뗄 수 있습니다. 뿌리까지 길쭉하게 자라나 화분에 심어주면 금방 자리를 잡고 잘 자라날 것 같습니다. 얼굴도 제법 예쁘네요. 두 번째, 세 번째 아이들부터는 쉽게 제거가 됩니다. 너무 많은 힘을 주면 자구의 얼굴이 뭉개질 수 있으니 어느 쪽으로 힘을 주면 잘 분리가 될 수 있을지 생각해 가면서 모주와 자구를 분리해 주세요.
하엽과 무른 뿌리와 건강하지 않은 뿌리는 모두 제거해주세요. 다시 화분에 심었을 때 뿌리가 너무 많으면 통풍이 안되거든요. 건강한 뿌리 몇 가닥만 남기고 뿌리나 오래된 뿌리는 제거해주세요. 뿌리 부분이 숨을 쉬는 공간을 충분히 만들어주세요. 안타까워도 새로 뿌리를 내리면서 활발히 성장할 수 있도록 자극을 주어야 식물이 더욱 건강해집니다. 수형을 동그랗게 잡아주시면서 아래쪽 잎도 균형지게 제거해줍니다. 자, 분리해낸 자구가 모두 11개입니다. 어떤 자구는 모주와 크기가 비슷한 아이도 있네요. 전반적으로 뿌리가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 얼굴도 동그랗게 수형이 예쁜 아이들이 여럿 있네요. 뿌리 없이 분리된 아이는 한 개뿐이고 모두 상태가 양호합니다.
훈탄은 벼의 껍질을 태운 것으로 배수에도 좋고 천연 영양제 역할을 합니다. 소량을 포장해서 판매하는 업체가 있어서 구입하기 쉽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배양토에 훈탄을 넣어보겠습니다. 화분 제일 아래에 난석을 깔고 배양토를 조금 깔고 마감프 3알 정도 넣어준 후에 식물을 앉히고 배양토를 채워주세요. 마무리는 적옥토를 사용해 깔끔하게 마무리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난석을 깔고 배양토 조금 넣고 마감프 3알 넣고 배양토를 가득 채워준 후 적옥토를 사용해서 마무리해줍니다. 모두 예쁘게 심어주었습니다. 깔끔하고 예쁘네요. 아이고 예쁜 내 새끼들, 하트 뿅뿅뿅.
요걸 사용해보세요. 두 개를 겹쳐놓고 그 위에 화분을 올려놓으면 배수 걱정, 통풍 걱정도 뚝입니다. 바닥과 적당히 떨어져 있어서 통풍, 배수 완전 짱입니다.